성도는 하나님의 본성, 신적인 성품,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과정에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의 구속사에 관한 큰 뼈대가 기록되어 있다면 그 뼈대를 채우는 살의 역할은 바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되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70% 이상이 우리 마음의 변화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 마음의 변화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우리가 죄로 인해서 깨져버린 본래의 그 마음으로 매일매일 새롭게 다시 회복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날마다 변화되시길 바랍니다. 성도의 거룩한 삶은 하나님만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늘 감찰하고 생각을 시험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떳떳한 모습으로 늘 거룩하게 변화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신독이란 말을 썼습니다. 혼자 있을 때 삼가라. 혼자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행동은 하나님밖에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거룩한 모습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겸손하고 온유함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피조물로서 겸손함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얻었고 성취하고 또한 성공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챌 수 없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을 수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 앞에서는 나도 똑같은 죄로 인해서 썩어질 진노의 대상이었음을 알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겸손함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온유함으로 그 뜻을 이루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각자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온유한 마음으로서만이 그 뜻을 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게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생명을 다시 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회복에 참여하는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